아침 안개, 이국적인 건물. Early 체크인이 안 된다 그래갖고요. <laughs> 최대한 빨리 좀 해달라 그래서 어쨌든 오전 중에는 해주기로 했는데 3시간 때워야 됩니다. 뭐하지? 일단 사파 호수에 왔는데 사파 호수 아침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여.
Đứng lại đi.
지금 사파까지 왔는데 안개가 너무 꼈어요. 100m 밖에 안 보여. <laughs> 그래서 지금 올라가 봐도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올라가기로 했어요. 케이블카랑 티켓 예매해가지고 운 좋으면 올라가다가 또 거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아침 지나서 좀 따뜻해지면은 한 오후쯤에 올라가 볼까 합니다. 지금 여기서 제가 1시간 버팅기고 있거든요. 서서히 안개가 걷히고 있어요. 근데 지금 아우 추워 추워. 거대한 건물. 저기가 선플라자입니다. 저기서 이제 판시판 올라가는 케이블카 타고 가는 거예요. 안녕. 제가 지금 종아리 근육이 안 좋아서 산 올라가기 전에 다리 마사지 좀 받고 가려고요. 어차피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는 거지만 <laughs> 종아리가 이 상태로는 못 올라갈 것 같아. 오, 사파호수까지 보이네. 호텔 좋은 방 받았네요. 3만원도 안 하는데. 안개가 아직 저 산 위에는 걸려 있어요. 이제 나가볼 거고요. <laughs> 지금 남들은 보니까 전부 다 겨울옷 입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laughs> 겨울옷을 안 갖고 와가지고, 아니 나 베트남 날씨가 이렇게 추운 줄 몰랐어요. 그냥 다 같은 동남아인 줄 알았어. <laughs> 그나마 좀, 산에 올라가니까 위에는 좀 쌀쌀하겠지 해서 이 긴팔하고 내복 하나 갖고 왔는데 네, 지금 몇 겹이요? 하나, 둘, 셋, 넷, 요거까지 5겹 입었습니다. 껴 입고 지금 올라가는데 괜찮았으면 좋겠네요. 베트남에서, 아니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제일 높은 판시판 3100 몇십 미터 다녀오겠습니다. 매표소에 사람 없는 것 봐서 위에도 사람 별로 없나 싶어요. 먼저 푸니쿨라 타고 올라간대요. 오, 기다리고 있다. 지금 다행히 밖에는 햇빛이 비치고 있습니다. 안개가 서서히 걷히고 있는데 산 위는 아직 모르겠어요. 자, 기사님 입장하셨습니다.
जो चलना होता है वो लेफ्ट से आते हैं, इनका उल्टा है ना चलने का भी।
여기로 바로 가면 케이블카 타는 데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나가면은 정원 같은 거 구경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푸니쿨라 역이고 여기 이제 케이블카 타는 데인가 봐요. 야, 여기 꽃 피면은 진짜 이쁘겠다. 어느 계절에 꽃이 피지? 저는 혼자 왔으니까 이런 데서 사진 찍을 일도 없고요. 바로 그냥 케이블카 타러 갈게요.
Thank you.
Thank you, and we wish
운이 좋아서 기다리는 거 전혀 없이 지금 바로바로 가고 있습니다.
In Oriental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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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Inlay So it's an important spiritual place for the nation of Vietnam.
장난 아니다.
Here, you will discover spiritual and cultural pagodas that are a must sightsee on your journey to Copper Peak, Song Tang Temple, and Kim Song Bao Tang Tu Pagoda in the northwest.
와,
Thank you. We wish you an
Với khu du lịch Sun World Fansipan Legend.
지금 산 꼭대기는 구름에 가려 있어 올라가봤자 아무것도 안 보일 것 같아요. 이야, 계곡 깊은 것 봐라. 이 구름 근처네. 와, 지금 저 앞에 있는 케이블카는 구름 속으로 들어갔어요.
Resulting in slippery stone steps. These conditions increase the risk of accidents.
저 산 보인다. 과일이다.
For safety, we advise walking sideways on the narrow stone steps and firmly grasping the wooden railings provided on both sides.
Wow.
Exercise extreme caution while navigating the slippery.
What is that?
Quý khách có tiền sử bệnh tim mạch, cao huyết áp, sợ độ cao, sức khỏe không đảm bảo, địa hình dốc. Do đó, quý khách vui lòng di chuyển chậm.
Terrain and thin air during the trip.
생각보다 안 추운데요? 오히려 더운 것 같은데? 괜히 겁먹었네. 우와, 우와, 구름 위에 있어요 지금 제가. 우와. 저거 지금 베트남 말로만 쓰여 있어 갖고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 파란 쪽에 화살표 있는 거 보니까 오늘 날씨 최상인가 봐요. <laughs> 아이씨, 이거 선대가 덕을 쌓아야지 볼 수 있다 그랬는데, 아, 가만히 있어봐. 그저께 제가 그 하노이 서호에서 살려준 그 메기가 은혜를 갚은 건가? <laughs> 우리 메기 고마워. <laughs> 와, 이제 저기 저문 통해서 계단 따라 올라가서 한 번 더 후니쿨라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그럼 정상이에요. 저 깃발이 있는데. 저쪽이 중국 땅이에요. 중국 윈난성. 구름만 없었으면 여기서 중국 땅도 보이네요. 이쪽은 이제 라오스 땅입니다. 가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Sun World Fansipan Legend would like to inform visitors that the current weather conditions at the Fansipan Peak area are characterized by strong winds.
우와, 멋있다. 관세음보살.
Tham quan khu tâm linh, chùa Hạ và tiếp tục hành trình 300 mét để chinh phục.
이야, 멋있다.
Trên đường lên đỉnh Phan Xipang sẽ có gió lớn, nhiệt độ giảm.
아, 이 계단 올라가려면 죽겠는데?
Design and
표 사길 잘했어요. 이거 못 올라가.
negative. There will be strong winds, low temperature, and thin air on the way up.
왔다. 가야지. 구름.
어디야? 여기가 정상이야? 지금 막 구름이 입으로 들어와요. 구름이 여기 지금 날아다니고 있어. 근데 여기가 더 높은데? 여기잖아. 아, 여기잖아. 지금은 눈으로 보건데 여기가 꼭대기입니다. 여기가. 정복했어. 오, 무서워. 오, 무서워. 우와, 장난 아니야. 와, 여기가 정상. 와, 하늘이 도왔습니다. 오, 심장이 쫄깃쫄깃해져. 오, 낭떠러지예요. <laughs> 솜사탕 먹듯이 구름이 입안으로 들어옵니다. 아, 올라온 보람이 있어요. 이런 거 언제 한번 먹었어. 다음에는 에베레스트. <laughs> 야, 이 앉아서 사는 식물들은 얼마나 강인할 거야. 그나저나 이제 걸어서 내려가야 돼요. 내려가는 표는 안 샀거든요. 천천히 구경하면서 가려고. 가팔로. 아이씨, 다시 봐도 멋있어. 지금 구름 또 들어옵니다. 뭐 이제 전경치도 계속 거의 똑같으니까 이제 내려가 볼게요. 아이, 가만히 있어봐. <laughs> 정상에서 소원을 안 빌었어. <laughs> 다시 올라가요. <laughs> 깜빡했습니다. 아, 정상 바위에 손 얹고 소원 빌게요.
자, 소원 빌었습니다. 이제 내려가야지. 보람찬 하루였어요. 아, 하나 빼먹었다 또. <laughs> 하나 빼먹었어. 자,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팍팍 늘게 해주세요. 이제 진짜 내려갑니다. 내려가서 좀 쉬어야 되겠어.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버스 안에서 계속 덜컹거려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 이제 내려가서 지금이 1시네요. 한 두어 시간 좀 자고 점심 먹으러 나가야 되겠어요. 자, 판시판 정상에서 윌슨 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쁘다. 아이씨, 그만 찍으려 그랬는데 이쁜 게 계속 나와. <laughs>